때는 천구백구십이 년. 존 맥코넬은 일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전직 뉴욕 경찰관이었던 그는 퇴직 후 사설보안 요원으로 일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자제품 상점 앞에서 그의 발걸음이 멎었다. 두 남자가 상점을 털고 있는 것을 보고 멈춰선 그는 권총을 뽑아들었다. 그때 계산대 뒤에 있던 다른 강도 한 명이 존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다. 존은 결국 강도의 총에 맞아 쓰러졌으나 다시 일어나 방아쇠를 당겼다. 그러는 사이 그는 여섯 발의 총상을 입었고 왼쪽 폐와 심장, 폐동맥을 관통했다. 그는 병원으로 급히 옮겨졌고 딸 도린에게 항상 곁에서 돌봐주겠다고 했는데 미안하다는 말을 끝으로 사망하고 말았다. 그 후 오 년이 지나서 존의 딸 도린은 윌리엄이라는 아들을 낳았다. 윌리엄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 의식을 잃고 쓰러지기를 반복했다. 의사들은 폐동맥 판막 폐쇄증이라는 진단을 내렸고 몇 번이나 수술을 받아야 했다. 윌리엄은 할아버지의 목숨을 앗아갔던 치명적인 상처와 아주 유사한 선천적 장애를 갖고 태어났던 것이다. 다행히도 수술은 성공적이었다. 윌리엄이 세 살이 되던 어느 날 집안일을 하는 도린의 옆에서 윌리엄은 계속 까불거리며 신경을 건드렸다. 참다 못한 도린이 화를 내면서 때리려고 하자 윌리엄은 이렇게 말했다.
엄마, 엄마가 어렸고 내가 엄마의 아빠였을 때 엄마도 못된 짓 많이 했지만 나는 한 번도 안 때렸어.
이 말에 도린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 이때부터 윌리엄은 할아버지의 생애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도린은 아빠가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 윌리엄은 여러 번에 걸쳐 자기가 할아버지였을 때의 일을 이야기했고 죽음에 대해서도 말했다. 윌리엄은 자기가 죽임을 당했을 때 여러 명이 총을 쐈었다고 했다. 그리고 존만 알고 있을 사실을 말하기도 했다. 한 번은 윌리엄이 이렇게 물었다.
엄마가 어린아이였고 내가 아빠였을 때 그 고양이 이름이 뭐였죠?
매니악 말이니?
아니요, 그 녀석 말고 하얀 애 말이에요.
보스턴?
네, 맞아요. 난 그냥 보스라고 불렀어요.
그들 가족은 매니악과 보스턴으로 불리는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었다. 하얀 고양이를 보스라고 부른 사람은 존뿐이었다.
어느 날 도린은 윌리엄에게 태어나기 전에 겪은 일이 기억나느냐고 물었다. 윌리엄은 목요일에 자기가 죽었고 천국으로 올라갔다고 했다. 천국에서 동물들을 보고 신과 대화도 나누었다고 말했다.
나는 신에게 다시 돌아갈 준비가 됐다고 말했었죠. 그러곤 화요일에 태어났어요.
요일의 이름도 아직 잘 몰랐던 윌리엄이 정확히 구분하는 것을 듣고 도린은 깜짝 놀랐다. 도린은 시험 삼아 반대로 질문했다.
네가 목요일에 태어나고 화요일에 죽었단 말이지?
그러자 윌리엄은 재빨리 응답했다.
아니요, 목요일 밤에 죽었고 화요일 아침에 태어났어요.
도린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존은 어느 목요일에 숨을 거두었고 오 년 후 어느 화요일에 윌리엄이 태어났던 것이다. 윌리엄은 삶과 삶 사이의 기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 다른 차원으로 가죠.
동물들도 사람처럼 다시 태어나며 천국에서 본 동물들은 물거나 할퀴지 않았다고도 말했다. 존은 천주교 신자였으나 환생을 믿었으며 다음 생에서는 동물들을 돌보겠다고 말했었다. 그런데 그의 손자 윌리엄 또한 앞으로 수의사가 되어 동물원에서 몸집 큰 동물들을 돌보겠다고 말했다. 몇 가지 점에서 윌리엄은 도린에게 아빠를 떠올리게 만들었다. 윌리엄은 할아버지가 그랬듯이 책을 좋아했다. 도린과 함께 할머니 댁을 찾아갔을 때 할아버지인 존의 서재에서 책들을 읽으며 몇 시간이고 보냈다. 윌리엄은 오래전 할아버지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할아버지처럼 뭔가를 조립하는 데 선수이고 또 쉴 새 없이 말하는 이야기꾼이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도린이 아빠를 떠올리게 되는 순간은 윌리엄이 이렇게 말할 때였다.
엄마, 걱정 말아요. 내가 늘 돌봐줄 거니까.